1번 밑줄 친 기역에서 리을과 같은 현상의 일반적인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남아메리카 아마존강의 오리노코 강유역에 서식하는 분홍 돌고래는 아마존 지역의 명물로 알려져 있다. 알려져 있다. 누구에게 알려져 있습니까? 사람에게 알려져 있죠. 그래서 사회현상이고요. 니은 숨을 쉬기 위해 몇 분 간격으로 한 번씩 물 위로 올라온다. 누가 올라옵니까? 돌고래가 올라오죠. 자연현상. 디귿 초음파를 이용해 먹이와 장애물의 위치를 감지한다. 누가 감지합니까? 돌고래가 감지하죠. 자연현상. 무분별한 사냥과 개발. 누가 하는 거예요? 사람이 하는 거죠. 사회현상. 1번 기역과 같은 현상은 니은과 같은 현상과 달리 당위 법칙의 지배를 받는다. 맞습니다. 정답 1번. 2번 니은과 같은 현상은 리을과 같은 현상과 달리 경험적 자료로 둘 다 연구할 수 있죠. 틀렸습니다. 3번 디귿 자연현상은 기역, 사회현상과 달리 특수성이 강하다. 보편성이 강하죠. 4번 리을과 같은 현상은 사회현상은 기역, 사회현상과 둘 다 똑같은 현상이죠. 5번 리을 사회현상은 디귿 자연현상과 달리 예측이 용이하지 않죠. 오히려 예측이 용이한 건 자연현상이 그죠? 필연성의 법칙이니까.